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제가 네 번째 책을 썼습니다. 드라이버 거리 늘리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선천적으로 타고나야만 장타를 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이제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거리를 늘리기는 틀렸습니다. 평균적으로 얘기할 때 자기 체중의 4.4배, 그러니까 야드로 표시를 해서 4.4배 정도까지는 최대로 칠 수 있다, 그렇게 통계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70kg의 체중은 308야드를 칠 수 있다. 그리고 60kg은 264야드를 칠 수 있고, 50kg 정도는 최대로 치면 220야드까지는 칠 수 있다, 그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물론 더 이상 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통계적으로 평균을 얘기한 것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상으로, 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충분히 칠 수 있는 거리를 얼마나 여러분은 충분히 치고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칠 수 있는 최대의 거리를 아직 치지 못하고 있다면 아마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자기가 칠 수 있는 최고의 거리를 치는 법을 배우고 연습하는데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골프에서 거리를 늘리는 문제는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골프라면 누구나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멀리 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이제 하는 편입니다. 골퍼들을 분류를 해보면 보통 세 가지 유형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장타 치는 법을 배우지 이제 않는 상태에서 그냥 열심히 연습만 하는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타 치는 법을 잘 배우지도 않았으면서 잘 모르면서 자기는 잘 안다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그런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이상적인 이제 가장 바람직한 이제 유형입니다. 잘 배워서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을 아주 잘 정립해서 자기가 칠 수 있는 최대의 거리를 근접해서 칠 수 있는, 그러니까 장타를 치고 있는 사람, 그런 유형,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잘 배워서 많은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자기 능력껏 칠 수 있어야만 골프가 더 즐거워질 것이고 더 스코어를 낮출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드라이버 거리 늘리는 법에 대한 책을 쓴 목적은 앞서 얘기한 대로 장타 치는 법을 모르고 연습만 그냥 무작정 하는 그런 사람이나 또는 충분한 지식을 갖추지 못한 채 자기가 잘 알고 있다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그런 분, 아니면 장타 치는 법을 몰라서 못 치는가, 자기가 내가 못 쳐서 그런 거지 이렇게 냉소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거리 늘리는 것을 포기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 거리 늘리는 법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 책을 쓴 것입니다. 드라이버 거리 늘리는 법 1장에서는 거리를 늘리기 위한 기본 8대 원칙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8가지 원칙은 어떤 스킬을 사용을 해서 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그런 원칙입니다. 2장에서는 스윙을 8단계 구간별로 이제 구분을 해서 설명을 한다면 각 구간별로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스킬을 사용을 해야만 하는가, 또 드라이버를 칠 때 주의해야 할 5가지 사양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3장에서는 이 골프 이론서에 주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비거리 향상 이론 4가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짐 맥린의 이론, 벤 호간, 닉 브래들리, 댄 휘테커의 5 법칙, 이 4가지를 대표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4장에서는 세계 최고의 프로들은 과연 어떻게 해서 장타를 치는가, 자기들이 밝혔거나 아니면 분석가들이 또 교습가들이 풀이를 해낸 그 장타 치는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6명의 장타자들은 각자 독특한 자기만의 스킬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또 각자 중요시하는 우선순위가 다르기도 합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은 각자가 자기 나름대로 자기에게 잘 맞는 그런 스킬과 또 그런 영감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점은 각자 자기에게 적합한 스킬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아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다음 5장에서는 장타치는 연습을 많이 해야만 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는 연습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로 배우는 것을 넘어서 몸으로 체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머리로만 안다고 잘 치는 것이 아니고 거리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무작정 연습하는 것보다는 효율적으로 연습을 해야만 빨리 더 멀리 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제6장에서는 유연성이 부족한 그 시니어 골퍼나 또 파워가 부족한 여성 골퍼들을 위해서 좀 더 멀리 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고반발 드라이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식 또 여러 가지 정보를 6장에서 담았습니다. 골프를 치는 진정한 목적은 즐겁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점을 상기를 한다면 이 6장, 이 고반발 드라이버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 정보는 대단히 유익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자기가 칠 수 있는 최대의 거리를 치는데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꼭 장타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네이버에서나 아니면 저희 진마켓 골프에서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고하셔서 꼭 장타를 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